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앞에 정신없이 이렇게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은 저희 샘플입니다. 무슨 샘플이냐? 저희는 dupe 향수니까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브랜드를 다 직접 구매를 해서 이거를 분석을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샘플 향수를 되게 많이 구매를 하면서 아, 이거 언박싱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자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번엔 조금 일반적인 niche 향수 브랜드보다는 약간 라이징하고 있는 친구들을 저희가 선택을 한 것 같습니다. 네, 킬리안, 네, Love Don't Be Shy, 프레데릭 말 같은 경우에는 포레라고 줄여서 하시더라고요. 그 Portrait of Lady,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viral이 되고 있는 엑스 니힐로의 블루 탈리스만을 저희가 준비했고요. 여기 두 개는, 이 두 친구는 뭐냐? 이 친구는 바이레도고 이 친구는 산타 마리아 노벨라 입니다. 네, 메종 마르지엘라를 빼놨네요. 그 Lazy Sunday Morning까지 해서 총 6가지 언박싱을 하면서 이 브랜드가 각각 어떤 느낌으로 포장까지 고객 경험을 챙기는지를 보고 저희도 한 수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1번 타자, 네, 바이레도입니다. Rose of No Man's Land라는 향이고요. 이게 어떤 패키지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두 개가 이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전부 다 샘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구매하니까 얘를 줬다. 그래서 먼저 본품부터 개봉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패키지 돈 진짜 많이 썼다. 자석으로 이렇게 열립니다. 네, 여기 이제 바이레도라고 양각이 돼 있네요. 이거 진짜 엄청 돈 많이 썼는데? 네, 그래서 뭐가 들었냐면, 이게 사실 이게 본품이에요. 이 정도면 과대포장 아니냐? 그러니까 오해하시 마세요. 이게 되게 진짜 고객으로서 너무 약간 만족스러운데, 결국 알맹이는 이거 하나다, 이거다. 이걸 샀는데 나머지가 다 따라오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Rose of No Man's Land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가 이렇게 빼꼼하게 이렇게 들어있는 친구가 있는데 이거 되게 재밌더라고요. 이게 그 바이레도에서 discovery를 팝니다. discovery들을 파는데 discovery들을 위한 케이스예요. 바이레도에서 12mm짜리 discovery를 3종, 5종 이렇게 골라가지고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면 여기에다가 이제 넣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가죽 홀더예요. 이거 좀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립스틱 마냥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홀더예요. 색깔은 이 색깔뿐만이 아니라 뭐 검정색도 있고, 그리고 뭐 갈색도 있고, 한 세 가지 종류의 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보라색은 이 Rose of No Man's Land의 프로모션 컬러죠. 네, 여기에 맞춰가지고 특별하게 제작된 그런 컬러라고 판매사분께서 엄청 강조를 하셨던 것 같아요. 네, 얘를 샀더니 얘가 온 개념은 사실은 아니고 이 세트를 산 거예요. 이 세트를 산 거고 가격 차이가 한 3만 원인가 밖에 안 났어요. 그래서 이 세트를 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본품은 이 친구다. 네, 100ml짜리. 그래서 얘가 얼마냐? 45만 5천 원입니다. 이렇게 45만 원어치를 사면 우리 바이레도 친구는 뭘 얼마나 주나 볼까요? 이게 다 샘플이에요, 지금. 네. 그럼 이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냐? 얘는 Absolu 버전의 No Man's Land죠. 지금 그 Rose of No Man's Land가 이렇게 지금 3개가 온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얘가 굉장히 귀엽습니다. 얘 8mm짜리예요.
그러니까 얘는 12mm였고 100mm였고 8mm짜리 이 뭐랄까요, absolu 버전을 또 추가로 줬다. 그리고 얘는 이제 발다프리크예요. 발다프리크인데 이 친구도 이렇게 아주 귀여운 8mm짜리 샘플을 이렇게 줬습니다. 네. 이렇게 열어보면 아, 얘는 뭔가 로션류인 것 같네요. 네. 아, 로즈 오브 노맨스랜드의 바디 로션과 body wash를 주셨네요. 로즈 오브 노맨스랜드를 엄청 챙겨주셨네. 그리고 이 친구는 랜드니 Extrait Perfume이라고 써있는데 한번 어떤 친구인지 보겠습니다. 우와, 한약 같은 느낌의 엄청난 향수 샘플을 주셨어요. 그럼 본품 한번 뜯어볼까요? 드디어. 네. 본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50ml짜리도 이거랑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밀어서 여는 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sealing, 봉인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100ml짜리의 위용이고요. 바이레도는 이렇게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그냥 이렇게 돼 있죠. 우리 바이레도 친구 로즈 오브 노맨스랜드의 특별 프로모션 세트 언박싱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두 번째는 산마노입니다. 산마노. 네, 산타 마리아 노벨라. 저한테는 산마노는 딱 그 인물 두 명이 떠올라요. 고현정과 강민경. 지금 여기에는 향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하나는 멜로그라노, 하나는 매그놀리아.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는데 두 개에 39만원이다. 50ml씩. 나쁘지 않은 것 같다. 얘가 매그놀리아입니다. 얘가 오드 퍼퓸. 얘가 코롱 맞네요. 네. 오드 퍼퓸과 코롱. 용량은 동일해요. 이 급 나누기인가? 네. 같은 용량인데 향이 하나는 오드 퍼퓸, 하나는 코롱이라고 이렇게 차이를 둔다고? 이거 두 개를 샀더니 이런 파우치가 하나 왔고요. 이런 파우치가 하나 왔고요. 이게 다 샘플입니다. 워시가 두 개, 워시가 두 개, 샘플이 6개입니다. 그래도 바이레도에 비해서는 뭔가 과대포장이나 이런 느낌 좀 덜하긴 하죠. 오, 이거는 되게 여자분들 여행 다닐 때 되게 좋겠다. 이렇게 안에가 이렇게 비어있는, 네, 이런 파우치가 하나가 왔고, 친구는 일반적인 그런 린넨 파우치입니다. 네, 끈까지 다 린넨으로 되어 있는 파우치인데 사이즈가 생각보다 크진 않네요. 이 두 가지 특징은 뭐냐면 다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 네, 자수에 좀 진심인 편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용량이 같아요. 용량이 같습니다. 열면 바로 그냥 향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바로 향수가 나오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매그놀리아 같은 경우에는 되게 특이해요. 북케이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카드가 있네요. 어허, 교환권. 교환 상품은 미사용 상태로 손상이 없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진짜 책 꺼내는 것처럼 이렇게 꺼내는 구조입니다. 보면 이렇게 열면 향수가 있어. 오, 진짜 빡빡해. 우와. 그러니까 프린트를 지금 두 번 한 거야. 이렇게 안쪽에다가 하고 여기도 하고. 근데 진짜 신경을 많이 써요. 책처럼 이렇게. 어디에 꽂아놔도 되겠네요. 이렇게. 하지만 이런 패키지는 오드 퍼퓸에만 적용된다는 거.
오드코롱은 짤없다. 두 개의 가격 차이가 나냐? 납니다. 매그놀리아가 20만원대 후반이었던 것 같고요. 멜로그라노 이 코롱이 10만원 후반이었던 것 같아요. 바이레도가 조금 그 구성품으로 많이 챙겨줬다면 3만원은 이런 액세서리로 챙겨주는 느낌이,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다. 세 번째, 킬리안입니다. 킬리안. 요즘에 엄청 라이징하고 있는 브랜드죠. 50ml고 가격이 42만원이에요. 근데 너무 앞서서 저희가 오픈했던 애들에 비해서 가격대는 높은데 조금 이 정도면 좀, 이거 마치 뭘 떠오르게 하냐면 이 향수, 이 지금 이 패키지는 핸드폰, 스마트폰 같아요.
엔젤스 쉐어 샀을 때는 포장이 꽤 괜찮았잖아요.
그러니까요. 엔젤스 쉐어는 병 모양이 달라요. 이거 저희가 샀던 엔젤스 쉐어인데 이 친구는 모양이 다르죠, 일단. 네, 이거 Love Don't Be Shy, 이게 엔젤스 쉐어고, 뭐 심플하네요. 사실은 엔젤스 쉐어가 제일 지금 킬리안에서 가장 잘 나가는 유명한 향인 것 같아요. 그냥 패키지나 병에서도 조금, 네, 만듦새에 그냥 퀄리티 차이가 있는데? 물론 옆에 이렇게 그 디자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기는 해요. 디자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너무 밋밋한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다. 엔젤스 쉐어랑 비교하면 뭔가 다른 사람이 만든 것 같아. 구성품 뭐 두 개 줬고요. 원하는 향으로 달라고 하시면, 샘플들은 원하는 향으로 달라고 하면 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 Love Don't Be Shy는 좀 다르게 생겼다. 네, 엑스니힐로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좀 아, 이런 향수가 있어 라고 하면서 바이럴을 엄청 되고 있는 그런 향이고, 그리고 실제 시향을 해봤을 때 아, 이거는 가치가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론적으로 샘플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50ml짜리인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맞죠? 50ml. 구성품은 이렇게 본품과 7.5mm짜리 샘플을 주셨네요. 2mm짜리 블루 탈리스만 샘플. 지금 보면 이렇게가 다 블루 탈리스만이에요. 이 친구들을 소개해드리면 얘 되게 특이해요. 이렇게 해서 얘를 위로 뽑으면, 이렇게 뽑으면 되고, 이거를 뽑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얘 위로 뽑으니까 얘가 이렇게 뚱뚱해졌어요. 원래는 평평했는데 얘를 이렇게 샘플을 되게 특이하게 만들어서 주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네, 제품이고, 0.3mm예요. 그러니까 이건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일회용. 그리고 여기 또 2mm짜리 샘플이 있어요. 샘플 스프레이인데 여기가 이렇게 경사가 져 있습니다. 샘플 스프레이까지 이렇게 기성품을 쓰는 게 아니라 디자인 준 건 전 되게 독특한 것 같아요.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블루 탈리스만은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오드 퍼퓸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오드 퍼퓸과 extrait 버전이 있다. 근데 저희는 extrait를 구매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본품을 뜯기 전에 이 친구가 있었군요. 이 블루 탈리스만에 이어서 2등으로 인기가 많은 Lust in Paradise라는 제품에 7.5mm짜리 샘플을 주셨어요. 근데 이렇게 샘플을 많이 주실만 한 게 얘가 43만 원이에요. 네, 일단 이렇게 지금 겉을 감싸고 있는 이 띠지를 벗기고 나면 단단한 스펀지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뚜껑을 벗기고 나면 여기 안에 또 뭐가 있어요.
네. 브랜드에 대한 소개와 향에 대한 소개가 적혀있는 그런 보증서는 아니었고요. 네. 이것도 다 브랜딩 요소인 것 같아요. 네. 네, 블루 탈리스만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약간 그 향수가 아니라 그냥 그 스킨케어 느낌이 좀 나죠. 네. 뭔가 색깔도 그렇고 남성적인 느낌이 조금 있는데 실제로 매장에서 확인해 보니까 여성분들도 굉장히 많이 구매를 하신다. 비중으로 따지면 5대5 정도 된다고 하네요. 또 클리어한 다음에 이걸 하니까 또 굉장히 43만원 구성인데 전 정말 고급진 것 같아요. 비싼 향수 느낌이 납니다. 네, 신경을 많이 썼다. 다음은 프레데릭 말입니다. 프레데릭 말, GD 향수로 유명한 뮤스크 라바제를 가지고 있는, 네, 프레데릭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프레데릭 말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향이 다 Portrait of a Lady이라는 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특별히 이 향으로 한번 샘플링을 해보자. 그래서 준비를 하게 됐고요. 프레데릭 말은 되게 눈에 확 띄어요. 빨간색. 향수 브랜드들 중에서 이렇게 새빨간 색깔을 이제 포인트로 주는 브랜드가 없거든요. 그래서 향수 이제 층에 갔을 때 프레데릭 말이 딱 눈에 보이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품 샤셰처럼 쓸 수 있게, 뭔가 방향제처럼 쓸 수 있게 액세서리를 주셨어요. 그리고 3개 샘플을 주셨는데 다 Portrait of a Lady. 이거는 제가 요청을 드린 거예요. 예, 다른 향보다는 이 세 가지를 더 받아보고 싶어서 요청을 드렸고 1.2mm짜리 샘플 3개를 줬습니다. 그리고 없어요. 끝이에요. 가격이 어떻게 되냐? 가격 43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저희가 언박싱했던 모든 브랜드들 중에서 구성품이 제일 단촐해요. 그래서 본품을 이렇게 또 언박싱을 해보면요. 그래서 열어보면 오, 네, 비어있고요. 네, 프레데릭 말은 이렇게 빨간색을 되게 잘 쓰는 것 같아요. 진짜 좀 매혹적이고 고혹적인 이미지, 뭔가 유혹적인 이미지, 뭔가 seduce하는 그런 느낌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거 아닌가, 브랜드 경험으로. 프레데릭 말 훌륭하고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메종 마르지엘라의 향수 라인 이름은 레플리카입니다. 레플리카. 왜 레플리카냐? 메종 마르지엘라는 약간 그런 컨셉이에요. 뭔가 어떤 상황이나 환경이나 분위기를 레플리카했다. 그 분위기나 상황이나 환경이 주는 그 느낌에서 영감을 받아서 그 느낌을 향수로 전달하고 싶다. 그래서 그 느낌과 그 분위기와 그 상황을 레플리카했다. 그런 느낌으로 이제 레플리카라는 브랜드 이름을 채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운영을 하고 있고, 사실 이 메종 마르지엘라는 패션 브랜드 향수로 보는 게 맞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사실 가격대 이슈도 있어요. 그리고 향이 첫 번째가 아니고 메종 마르지엘라 원래 패션 브랜드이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무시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고. Lazy Sunday Morning이라는 향인데 이게 100ml예요. 100ml인데 22만 원이다. 굉장히 그래도 가성비 있다? 대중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라인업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구성품은 뭐냐? 굉장히 예쁜 파우치가 나오고요. 3개의 1.2mm짜리 샘플과 네, 재즈클럽에 또 샘플을 주셨어요. 합쳐서 10.6mm입니다. 100ml를 사서 10.6mm가 추가로 왔다. 그리고 이 친구는 22만 원이다. 이렇게 보면 이 파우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파우치가 메종 마르지엘라라는 브랜드, 패션 브랜드로서의 그 감성이 있어서 그럴까요? 저는 얘가 한 몇만 원의 가치가 있다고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너무 나만 예뻐? 가죽 패치고 이거 메종 마르지엘라 이거 심볼이잖아요.
그래서 뭐 간단하게 뭐 넣고 다니기에 굉장히 좋은 패션 아이템으로서도 굉장히 훌륭한 것 같다. 뭐 저는 가성비가 좀 넘쳐 흐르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메종 마르지엘라 아주 칭찬하고요. 자, 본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종이로 되어 있는 만큼 이 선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중 포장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죠. 네, 아주 심플하죠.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보니까 아까 우리 산타마리아 노벨라 오드코롱이 조금 빈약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면 걔는 이 선대도 없었거든요. 선대가 뭐냐? 얘가 선대입니다. 박스 하나, 단상자 하나로만 나가면 얘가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깨질 위험이 있으니까 이런 선대로 보호해 주는 거예요. 산타마리아 노벨라 오드코롱은 없었어요, 선대가. 되게 특이한 지점은 이것도 스티커가 아닙니다. 이거 지금 조직감을 보니까 면인 것 같아요. 면이나 린넨 인 것 같고, 여기 위에도 지금 디자인 포인트 실을 이렇게 돌돌돌 감았습니다. 그리고 뚜껑에도, 뚜껑이 아니네요. Discard before use니까 이거는 버리래요. 그러니까 얘는 뚜껑이 없는 거야. 아, 그래서 이걸 무조건 주나 보다. 얘가 세트예요. 그러니까 공유 많이 드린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메종 마르지엘라까지 끝이고요. 이렇게 6개 브랜드의 7개 향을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그동안은 그냥 진짜 일 이어가지고 샘플 사서 저희가 이제 분석하고 tasting하고 그런 용도로만 계속 하니까 일처럼 그냥 별 생각 없이 했는데, 이번에는 언박싱 하다 보니까 진짜 제가 고객이 된 것처럼 그런 느낌이 들면서 고객 경험 관점에서 좀 보게 됐던 것 같아요. 저도 좀 새로운 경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향도 물론 당연히 향수니까 중요하지만 이 제품을 구매하고 와서 이 언박싱을 하고 실제 제품을 처음 꺼내서 사용할 때까지 그 경험조차도 되게 소중하고 중요할 수 있겠구나. 거기서 오는 고객 브랜드 경험 자체가 되게 가치 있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들면서 우리 브랜드도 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우리 브랜드 고객님들한테 늘 말씀드렸던 우리 걸 충분히 구매하고 오리지널을 사세요 라고 늘 말씀드려왔는데, 아, 오리지널을 살 이유가 이런 것들도 있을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지금 7개 향수 합쳐서 234만 원이에요. 234. 한 달 월급입니다. 한 달 월급. 궁금하잖아요. 7개의 향 백화점 가서 맡아보면 기억이 다 나지도 않아요. 7개의 향을 저희가 춘몽에서 구매하시면 7만 원대로 구매해서 충분히 경험해 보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경험을 충분히 해보시고 취향을 찾아서 그 맞는 취향에는 이렇게 좋은 브랜드 경험들을 해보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다. 늘 말씀드렸던 것 같은 맥락입니다. 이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또 공들여서 열심히 잘 준비해서 비슷한 경험을 해보실 수 있도록 준비할 테니까요. 만족할 만한 경험을 줄 수 있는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